타이어 수리점에서 왜 타이어하고 튜브하고 같이 교체를 했는지 알 것 같아요. 이것도 사갔더라고요. 이렇게 바람을 빼고 나 보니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차가 세 대가 있거든요. 한 대는 스포티지, 저번 때 어, 브레이크액을 교체한 케이쓰리, 그리고 자전차가 있습니다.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아버지가 끌고 다니시고요. 케이쓰리는 와이프가 끌고 다닙니다. 어, 요거는 제가 실질적으로 출퇴근하는 자전거거든요. 당근마켓에서 십만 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, 어, 저번 때 빵꾸가 나가지고 어, 요 타이어를 교체를 했습니다. 타이어 교체하는데 그 튜브하고 타이어를 같이 교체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오만 원, 오만 원인데 사만 오천 원에 교체했습니다. 여기 보면 타이어가 새 거죠. 근데 요 앞바퀴도 교체 시기가 됐습니다. 그래가지고 한번 어, 인터넷에 시켜서, 너무 비싸잖아요. 그래가지고 인터넷에 시켜가지고 한번 이제 앞 타이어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전거 타이어, 어, 신청했는데 제대로 왔나? 한번 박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왔다고 그러면, 어, 제 자전거하고 그 사이즈가 맞는지 확인을 다시 한번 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다시 또, 어, 돌려보내야 되잖아요. 그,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십 곱하기 일 점 구오, 어, 이십육 곱하기 일 점 구오, 어, 제 자전거 모델하고 똑같은 타이어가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한번 가지고 가가지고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면 화살표 방향 있죠? 요 화살표 방향대로 타이어를 교체, 교체하셔야 됩니다. 저도 처음이라, 어, 여기 보시면 이 레바를 제껴주는 게 있습니다. 제껴준 다음에 이렇게 풀어주더라고요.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빠지는지 어느 정도 풀고, 어, 탈거가 쉽게 되네요. 탈거가 쉽게 됩니다. 그런 후 타이어에 바람을 빼주, 빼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어우, 교체할 때가 되긴 됐네요. 이렇게 갈라진 거 보니까 여기 보이세요? 갈라진 거? 이렇게 보면 예, 바람을 빼준 다음에 이 타이어를 교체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자전거, 어, 수리점에서 요건 샀어요. 오천 원에. 인터넷 보니까 어, 천 원하고 배송료 하면 비슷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자전거 수리점에서, 어, 요걸 구입을 했습니다. 요거 타이어, 어, 레버라고 하는데 한번 이걸 이용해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잘하시는 분들은 금방 빼는 것 같은데 <laughs> 자전거포에서는 저거 교체하는데 금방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요번에 아, 저, 나도 한번 해보면 되, 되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한번 하고 있습니다. 예. 일단은 요렇게 해가지고 한쪽 면을 뜯어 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일단 다 뜯었고요. 어떻게 뺐지 그때? <laughs> 한쪽 면을 빼고, 그리고 나머지 쉽게 빼졌던데. 음... 반대편도 일단 했습니다. 아, 했고, 일단은 이건 그대로 튜브는 써야 되겠죠. 쓰고, 여기 새 타이어입니다. 새 타이어. 아, 잘 돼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. 방향을 보고 일단은 방향을 확인을 하고 한쪽 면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쪽 면을 들어가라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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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뭐 요거 새로 산 거 요걸 한번 해주고, 보면 요 끝부분이 잘 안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요거로 요렇게 한번 제끼니까 잘 들어갑니다. 이게 역시 공구가 있어야 돼요. 잘 들어갔습니다. 잘 들어갔고, 어, 지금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뭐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, 이거 조립해주면 되겠죠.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한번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, 자전거 펌프 제가 있거든요. 이거 발로 누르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
타이어 수리점에서 왜 타이어하고 튜브하고 같이 교체를 했는지 알 것 같아요. 이것도 사갔더라고요. 이렇게 바람을 빼고 나고 보니까. 아, 그래가지고 튜브를 사왔습니다. 이렇게 어, 수리점에서 만 원 하더라고요. 만 원. 어, 타이어는 인터넷으로 만 삼천 원에 샀고요. 어, 주걱은, 타이어 주걱은 어, 자전거 수리점에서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총 어, 그러면 총 한 이만 구천 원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저번에 튜브하고 다 교체하는데 사만 오천 원 들어갔거든요. 요번에 잘 된다고 그러면 한 삼만 원에 교체하는 게 되겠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람을 당겨주면서, 당겨주면서 밀어주고, 예, 됐네요. 그죠? 다 들어갔습니다, 비드가. 그러면 아까처럼 바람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이렇게 쉽게 들어가는 건데, <laughs> 원래. 그죠? 어, 처음에는 좀 땅땅하게 넣, 넣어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아. 막아주고, 이제, 어, 부착을 하면 되겠죠? 사이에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됐고, 됐고요. 이제 이거를 잡아준 다음에 이거 돌려주면 돼요. 돌려, 여기 요거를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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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제 한 삼 년 타겠죠? 두 개 다 바꿔줬으니까.